안녕하십니까, 쇼카입니다. 일반 모델은 좀 밋밋하고 N 모델은 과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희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신형 아반떼 N 라인인데 어떤 부분들이 차이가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를 보면 최근에 공개한 신형 아반떼 N과 유사하며 wide and low를 기반으로 한 상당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포착된 N라인은 신형 아반떼 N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이전 N라인 대비 훨씬 더 과감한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헤드램프의 경우 구성은 동일하며 N라인 특유의 역동적인 범퍼 형상을 통해 신형 아반떼 N 못지않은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릴 형상은 N 모델과 동일하지만 내부에 들어가는 패턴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신형 아반떼 N 라인은 이전 모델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디테일들이 대거 추가된 것을 볼 수 있는데, 범퍼 하단에 돌출된 front rib의 경우 신형 아반떼 N과 같이 공격적으로 돌출된 것을 볼 수 있으며 유광 블랙으로 처리되어 N 모델과는 약간의 차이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신형 아반떼 N 라인의 측면 모습으로 측면에서의 변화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는 사이드 미러로 디자인에 대한 변화는 없지만 신형답게 360도 surround view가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휠 디자인인데 5스포크 휠 디자인의 맥락은 유지하고 있으나 여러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형태로 인해 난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드 스커트의 경우 블랙으로 처리된 면적이 조금 더 늘어났지만 돌출된 형태는 이전 모델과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형 아반떼 N라인의 후면부 모습으로 rear lamp의 경우 신형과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으며 훨씬 더 돌출된 rear 범퍼 디자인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트렁크 lid에는 이전 모델과 동일하게 유광 블랙의 rear 스포일러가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rear 범퍼 하단에는 좀 더 aerodynamic한 디퓨저 형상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머플러의 경우 이전 모델과 동일한 single twin tip 머플러가 적용되었으며 디자인에 대한 변화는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의 변화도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계기반 사이즈 및 옵션 구성은 거의 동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어 knob 디자인과 주변부도 크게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시트의 경우 패턴 또는 부분적으로 소재가 변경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으로 현대 신형 아반떼 N라인의 영상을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